반갑습니다. 삼표시멘트 주주님들 현교수입니다. 자, 삼표시멘트가 오늘 상한가를 보여주었죠. 자, 14,190원까지 올라와 주고 강하게 올라와 주었다. 그래서 지금 삼표시멘트가 투자 경고를 붙였는데, 지금 삼표시멘트 이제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죠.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상승이 나와주었다. 지금 이 삼표시멘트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안 되고 제가 영상에서 확인해 드릴 거고, 또한 또 매도 보유하신 분들 또한 매도하시면 안 된다고 얘기를 드립니다. 물론 지금 삼표시멘트가 지금 14,190원에 까지 올라와 주었지만 아직 저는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 하지만 물론 자, 조정이 나왔을 때를 대비를 해야 되겠죠. 대응을 한다면 삼표시멘트 충분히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영상 빠르게 볼 텐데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눌러주시면 삼표시멘트 영상 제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한번 눌러주시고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표시멘트의 이 이평선이 정배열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와주고 이후 어떻습니까? 지금 어제의 상승 의미가 있죠. 어제 물론 코스피, 코스닥, 자, 코스피가 5%, 코스닥이 4% 빠진 시점에 한국 증시가 흔들리는 와중에도 삼표시멘트의 주가는 막지 못했죠. 자, 상승을 이어주고 있는 삼표시멘트, 지금 건설 경기 침체와 이 연결된 수요가 감소가 됨으로써 물론 이런 내용까지 감안하고 이 주식 삼표시멘트를 들어가야죠. 뭐 계속 오른다고 아무 자리 들어가시면 물리시게 된다. 앞선 시간 어떻죠? 정말 긴 시간 동안 주목받지 못하고 어떻습니까? 횡보를 했다. 바닥권에서 엄청나게. 이후 거래량을 동반한 매물 소화를 하고 다시 한번 박스권 돌파가 나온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하다. 자, 기업들이 수출 물량을 늘리면서 내수 부진을 일부 상쇄하고 있고, 지금 국내 시멘트가 뭐 전년 대비 52% 정도 증가 전망이 나옴으로써 주가가 올라가고는 있지만 대응을 안 하시면 어떻게 되죠? 고점에서 물리시게 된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삼표시멘트 단순히 뭐 가격이 올라가고 정책 기대만으로 꾸준하게 올라가는 게 쉽지는 않다는 것이죠. 수요가 어떻습니까? 삼표시멘트 34년 만에 최저 수준을 찍고 있고, 뭐 시멘트 수요가 25년도에는 전년 대비 16.5%가 감소가 하였습니다. 이 91년 이후에 최저를 기록한 이야기인데, 자, 내년 26년이죠. 올해 26년에는 360만 톤으로 감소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기사 보시면 어떻죠? 가슴이 철렁하고 내가 삼표시멘트 주주분이라면 자, 매도를 하고 나가고 싶은 뭐 심정이 들 텐데, 자, 그냥 이런 내용 기사와 흔들리면 안 되고 정책 기대보다 이 실물 건설이 활동이 회복이 되어야 진정한 업황 개선이 되고 더 큰 이 상승 모멘텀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게 될 겁니다. 자, 지금 밑에 보시는 이 파란색이 기관 보유 수량이고 이 빨간색이 외인, 그리고 초록색이 개인입니다. 이 기관의 파란색 물량이 어떻습니까? 바닥이죠. 외인 또한 바닥입니다. 하지만 개인은 자, 주가를 상승시켜주는 개인의 주가 일치하게 보인다. 지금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자, 자세히 보시면 수급을 확실하게 들어와 줘야 주가 흐름이 안전한 상승을 보이게 될 텐데, 지금 오늘 또 외인과 기관, 하물며 개인들도 겁나하시는 분들 매도를 한다. 누적 순매수 외인과 기관에 뭐 좀 없죠. 기관은 좀 없고 외인이 좀 많은 매도 물량을 보여주었다. 한 그 물량을 개인이 갖고 있고, 자, 그렇다는 것은 지금 기관과 외인의 수급이 들어와 주어야 안전하게 삼표시멘트 끌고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외인의 수급 거래량 동향을 체크를 해야 되고, 또한 기준과 원칙 없이 하시는 투자는 정말 위험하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안전한 투자가 곧 수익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자, 매수는 쉬운데 매도가 어렵죠. 매수. 하지만 돈을 벌고 수익을 내시려면 매도를 해야 되죠. 매도를 정말 잘해야 된다. 매도가 정말 중요한데 이걸 잘 못하시기 때문에 제가 제 개인 연락처 한번 적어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적어드리면 010-8192-8254. 자, 010-8192-8254 이쪽으로 삼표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일 중요한 이 타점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이 삼표시멘트 지금 구간에서의 대응. 자, 지금 14,190원에서 자, 15,000원, 이 round figure 자리 15,000원을 돌파를 한다. 그럼 한 번 더 분할 매도 할 수 있는 타점을 얼마 원으로 보내드릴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좀 참으셔야 되죠. 아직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들어가시면 고점에서 물릴 수도 있다. 앞선 이야기들이 외인과 기관의 수급을 확인하고 유동성이 돌아야 안전하게 들어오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타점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8192-8254 쪽으로 삼표 문자를 주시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겁니다. 자, 영상 확인하시는 분들 시간 상관없이 아침, 낮, 저녁, 새벽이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문자 편안하게 보내주시면 되고, 내가 삼표시멘트 주주다, 새로 신규로 들어오고 싶다, 삼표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문자 보내셔서 수익을 챙길 수 있게 제가 타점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앞에는 이야기를 안 드렸는데, 자, 선물, 자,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챙겨 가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사실 제가 세력들에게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기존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했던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는 이유는 정말 크게 크게 올라갈 종목이라서 드리는 겁니다. 이제 이게 단순히 20%, 30% 올라갈 종목이었으면 제가 공유해 드리지도 않았겠죠. 여러분들이 소액만 매수하셔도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세력 정보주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이번만큼은 모든 구독자들 분들 위해서 공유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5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계획하고 매집한 종목이고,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유통비율이 20% 밖에 되지 않는 품절주입니다. 자, 그래서 이미 세력들이 물량 뭐하고 있죠? 장악하고 있죠. 장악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위에 보이는 차트가 월봉 차트입니다. 자, 그러니까 월봉상에서 굉장히 오랜 기간 매집한 흔적이 보이죠. 자, 여기서 지금 1차적으로 기존 매물을 소화를 해주고 이제 물량을 장악하는 상승이 한 차례 놔주고 대시세를 분출한 이후에 거래량을 죽이면서 지금 어떻게 하죠? 거래량을 죽이면서 지금 최저가, 그러니까 저점 부근까지 주가를 밀어버리죠. 그러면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충분히 거치면서 바닥을 잡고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매집이 완성이 됐다는 겁니다. 자, 매집이 완성이 됐고 그 이후 차트는 제가 보여드리지 않을 겁니다. 근데 지금 뭐죠? 올라갈 준비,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이어져 왔었던 월봉상의 상단 구간 박스권을 돌파할 자리다. 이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정보를 제가 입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차트를 보여드리는 거고, 그 어떤 재료, 어떤 이슈가 나온지 말씀드릴 겁니다. 자, 트럼프와 엮인 재료로 최소 400% 이상, 최소 400% 이상 상승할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세력 평단가와 지금 목표가를 제가 입수했기 때문에 이 종목명, 종목 이름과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를 하셔야 되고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이제 매수, 매도 하셔야 되는지, 그러니까 최소 어디까지 이 종목을 올라갈 건지 파악이 끝났다는 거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종목 이름을 확인하시고 이 차트와 비교해 보시고 제가 매수가 드릴 겁니다. 자, 매수가 얼마 얼마 원 정확하게 가격으로 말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이 종목을 끌고 가셔야 되는 목표가를 또 여러분들이 매도하셔야 되는 가격도 정확하게 문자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지금 이 종목 내가 매수하고 싶다, 큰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 라는 분들은 상단에 지금 010-8192-8254 제 개인 연락처, 자, 010-8192-8254 이쪽으로 문자로 지금 선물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답장을 드릴 건데, 자, 구독자분들 제가 전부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리고 싶어서 이 자료를 준비한 거니까 편하게 선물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대신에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누르지 않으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지금 선물이라고 딱 두 글자, 나는 구독자다, 구독자니까 이거 선물을 달라, 선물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답장을 빠르게 드릴 겁니다. 이 답장 안에는 뭐가 들어있겠죠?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담겨져 있을 거고, 어떤 재료, 어떤 일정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지, 이 종목에 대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까지 제가 함께 드릴 거니까 믿고 지금 문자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